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학은 생활이다. 오늘도 좋은 아침 수학 수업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단원 소수의 곱셈을 우리가 배우고 있죠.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 여러분 열심히 복습하고 계시나요? 오늘이 소수의 곱셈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곱의 소수점 위치, 곱의 소수점 위치에 대해서 배우려고 합니다. 곱의 소수점 위치. 곱의 소수점 위치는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는 공부를 해볼 거예요. 어떻게 달라질까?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떠올려 보면 뭐 자연수 곱하기 소수, 소수 곱하기 자연수, 그 다음에 소수 곱하기 소수, 이렇게 공부를 했었잖아요. 그때그때마다 계산 결과를 떠올려 보면 소수점의 위치가 이렇게 달라지는 걸 볼 수 있었죠. 그러면 우리가 오늘은 곱의 소수점 위치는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는 공부를 할 거예요. 여러분 가장 좋아하는 젤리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이 많이 먹는 젤리, 여러 가지 젤리가 있겠죠? 여러 가지 친구들이 좋아하는 젤리들이 정말 많을 텐데, 선생님이 오늘도 생활 속에서 무엇이 있을까 찾다 보니까 바로 선생님이 가지고 있던 하리땡 젤리, 잘 보이시나요? <laughs> 하리땡 젤리, 이 하리땡 젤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리땡 젤리. 여러분 하리땡 젤리 많이 먹어봤죠? 하리땡 젤리를 이렇게 찾아봤더니 뒤에 몇 그램인지 나와 있어요. 뒤에 봤더니 하리땡 젤리를 선생님이 찾아서 봤더니 한 개 2.09g이었습니다. 한 개일 때. 한 개일 때 2.09g. 그럼 10개일 때 봤더니 20.9g. 100개일 때, 100개일 때는 209g. 1000개일 때 1000개일 때는 2090g이더라고요. 여러분, 그 젤리를 먹을 때 우리가 그 양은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죠? 보통 우리가 그러는데 선생님이 봤더니 소수점이 소수가 나와 있었어요. 이 젤리에도. 하리땡 젤리에도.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이렇게 한 개일 때 2.09g, 10개일 때 20.9 이렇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이걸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했는지 한번 식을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여러분도 혹시 할 수 있는 친구들은 노트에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식을 적어보겠습니다. 자, 2.09 곱하기 1개는 2.09, 2.09 곱하기 10은 20.9, 2.09 곱하기 100은 209, 2.09 곱하기 1000은 2090. 지금 하리땡 젤리에, 하 젤리에 1개, 10개, 100개, 1000개, 이것들을 선생님이 이렇게 식으로 한번 나타내 봤습니다. 계산식으로. 여러분, 이 계산식에서 찾을 수 있는 규칙이 있나요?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계산식에서 찾을 수 있는 규칙. 아, 그래요. 젤리가 몇 개씩 늘어나고 있어요? 1개, 10개, 100개, 1000개. 아, 그래요. 맞아요. 젤리가 10배씩. 젤리가 10배씩 늘어나고 있네요. 젤리가. 또 있나요? 아, 그래요. 소수점의 위치가 계속 변하고 있네요. 소수점의 위치가 변합니다. 그러면 이 규칙, 이 계산식의 규칙을 정리해 본다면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 그래요. 방금 전에 친구들이 말했던 말들. 곱하는 수에, 지금 곱하는 수, 1, 10, 100, 1000. 곱하는 수에 0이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이 곱의 소수점의 위치, 곱의 소수점의 위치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나요?
그렇죠. 소수점의 위치가 오른쪽 방향으로 한 칸씩 한 칸씩 오른쪽으로 곱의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자리씩 옮겨지는 걸 알 수 있죠. 맞아요. 곱해지는 수, 곱하는 수가 0씩 하나씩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오른쪽으로 곱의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자리씩 한 자리씩 옮겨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선생님 다른 또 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 다음 계산식에서는 어떤 규칙을 찾을 수 있는지 여러분이 한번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디서 많이 본 숫자죠? 자, 보고 계시나요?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자, 2090 곱하기 0.1은 얼마죠? 그렇죠. 자, 그 다음. 자, 2090 곱하기 0.001은 2.09. 자, 선생님이 계산식을 써봤습니다. 이 계산식, 이 다음 계산식에서 찾을 수 있는 규칙은 뭔가요? 좀 전에 우리가 이 계산식에서는 곱하는 수의 0이 하나씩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곱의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자리씩 한 자리씩 한 자리씩 오른쪽으로 움직인다는 사실을 발견했죠. 그렇다면 이 계산식은 어떤 규칙을 찾을 수 있나요? 아, 곱하는 소수의 소수점 아래 자리수가 하나씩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곱하는 수의 소수점 자릿수가 아래 자릿수가 하나씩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곱의 소수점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여요? 그렇죠. 왼쪽으로 한 자리씩 옮겨지죠. 왼쪽으로. 여기서는 곱의 소수점 위치가 왼쪽으로 자, 이 식에서는 오른쪽으로 움직였는데 여기서는 곱하는 소수의 소수점의 아래 자릿수가 한 자리씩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곱의 소수점 위치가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한 자리씩 한 자리씩 옮겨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좋습니다. 우리가 하리땡 젤리에서 이 계산식을 우리가 이렇게 발견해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곱의 소수점 위치가 어떻게 변하는지, 곱하는 수에 따라서 곱의 소수점 위치가 어떻게 변하는지, 오른쪽으로 변하는지 왼쪽으로 변하는지, 이런 규칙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생님이 식 하나를 제시해 줄 테니까 여러분이 보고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지워도 되겠죠? 자, 오른쪽으로 움직일 때, 왼쪽으로 움직일 때 그런 규칙들을 우리가 이렇게 발견했어요. 곱의 소수점 위치가. 그렇다면 선생님이 식 하나를 한번 적어볼게요. 6.4 곱하기 79는 505.6. 자, 6.4 곱하기 79는 505.6이라고 선생님이 이렇게 제시했습니다. 이 식을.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지금부터 이 계산식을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6.4 곱하기 7900. 자, 그 다음 또 두 번째 0.064 곱하기 79. 자, 이 두 가지 식을 여러분이 한번 계산해 보세요. 자, 좀 전에 우리가 곱의 소수점 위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규칙을 발견했잖아요. 그것을 떠올리면서 여러분이 지금 이 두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6.4 곱하기 7900, 0.064 곱하기 79. 위에 식에 답은 나와 있어요. 그럴 때 곱의 소수점 위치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자, 지금 노트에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 거의 다 해본 것 같아요. 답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이 보기에 있는 식 6.4 똑같네요. 그쵸? 근데 곱하는 수 봐볼까요? 곱하는 수가 위에선 79였는데 7900이네요. 그럼 곱하는 수의 0이 두 개 늘어났죠. 그렇다면 곱의 소수점 위치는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까요? 오른쪽일까요? 왼쪽일까요?
그렇죠. 오른쪽으로 움직이죠. 오른쪽. 그러면 505.6이었으니까 두 자리. 0이 두 개 늘어났으니까 5, 0, 505.6이었는데, 자, 하나, 둘. 그럼 여기다 0. 맞습니까? 그래서 50,560. 50,560이 되는 거죠. 오른쪽으로 움직인 거죠. 오른쪽으로. 50,560. 오른쪽으로 움직인 것. 오른쪽. 자, 오른쪽으로 움직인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두 번째 문제 0.064네요. 곱하는 소수의 소수점 아랫자리 수가 지금 얼마나 움직였나요? 한 번, 원래 여기 있었죠. 한 번, 자, 아랫자리 수가 하나, 둘, 두 개 맞나요? 자, 지금 두 개가 두 자리, 두 개씩 늘어났죠. 그러면 곱의 소수점 위치도 505.6이었는데 두 자리, 하나, 둘, 여기에 찍히게 되겠죠. 그러면 어느 쪽으로 움직인 거죠? 왼쪽이 되겠죠. 왼쪽. 그래서 답을 다시 적어보면 5.056. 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곱하는 수에, 자, 두 자리, 0이 두 개, 그래서 소수점 위치도 오른쪽으로 두 칸. 그 다음, 여기는 곱하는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두 자리씩 늘어났기 때문에 똑같이 왼쪽으로 이번에는, 여기서 하나, 둘, 움직인 거죠. 하나, 둘, 왼쪽으로 두 자리. 이렇게 움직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규칙을 통해서 아, 오른쪽으로 움직이는지 왼쪽으로 움직이는지, 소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늘어날 때 어느 쪽으로, 왼쪽으로 움직이는 거, 그 다음에 곱하는 수의 0이 하나씩 늘어날 때, 그럴 때는 오른쪽으로 움직인다는 거. 이 사실을 방금 문제로 해결해 봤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소수 곱하기 자연수였잖아요. 그러면 소수 곱하기 소수일 때, 이럴 때도 규칙이 있을까요? 소수 곱하기 소수일 때.
선생님이 한번 식을 또 적어 볼게요. 이번에는 여러분 한번 핸드폰이나 계산기를 올려놓고 직접 두드리면서 계산을 해보셔도 됩니다. 몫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은 곱의 소수점 위치에 대해서 배우는 거니까 여러분이 계산기를 올려놓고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선생님이 식을 써볼게요. 7 곱하기 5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0.7 곱하기 0.5는 얼마예요? 계산기 지금 두드리고 계시나요? 0.35. 그 다음 0.7 곱하기 0.05는 자, 0.035. 그쵸? 지금 계산기를 직접 해보고 계시죠? 해보셔야 됩니다. 0.07 곱하기 0.05. 0.05는 얼마일까요? 자, 이거 계산기로 한번 두드려 보세요. 계산기로 계산하면 얼마? 이거는? 맞아요. 0.0035. 자, 이 식을 보고, 우리가 이 식을 보고, 자, 곱의 소수점 위치는 무엇에 따라 달라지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곱의 소수점 위치는 무엇에 따라 달라지는지. 자, 7 곱하기 5는 35, 0.7 곱하기 0.5는 0.35, 0.7 곱하기 0.05는 0.035. 여러분 계산기로 다 계산해 보셨죠? 0.07 곱하기 0.05는 0.0035. 곱의 소수점 위치는 무엇에 따라 달라지나요, 여러분? 그렇죠. 곱하는 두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에 따라 달라지죠. 곱하는 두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 여기다 한 자리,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한 자리, 여기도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한 자리. 그럴 때 결과가 어떻게 계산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곱의 소수점 위치가 어디에 나오는지 한번 봐보세요. 곱하는 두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에 따라서 곱의 소수점 위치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선생님 한번 분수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분수. 분수로. 7 곱하기 5. 여러분 7 곱하기 5를 분수로 계산할 수 있나요? 7 곱하기 5. 7 곱하기 5는 7은 1분의 7이죠? 곱하기 5는 1분의 5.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그래서 정답은 1분의 35. 그렇죠. 1분의 35. 그래서 답은 7, 5, 35. 그러면 이거 의미를 혹시 말해 볼 수 있어요? 1분의 35. 선생님이 분수 공부할 때 항상 강조하던 건데. 분수라는 건 전체분의 부분이라고 했죠. 그러면 1이 몇 개 있다는 소리예요? 1이? 그렇죠. 1이 35개. 자, 이것은 7 곱하기 5를 계산할 때 1이 35개 있다는 거. 이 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한 가지 선생님이 또 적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식. 0.7 곱하기 0.5는, 자, 0.7은 분수로 고치면 그렇죠. 10분의 7이죠. 곱하기 0.5는 10분의 5. 그래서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주면 100분의 35. 그럼 100은 여러분 이제 소수로 나타내면 0.35잖아요. 0.35. 100분의 1이 뭐예요? 100분의 1. 여러분 100분의 1이 어떻게 됩니까? 소수로 나타내면. 그렇죠. 100분의 1은 0.01. 그렇죠. 0.01. 그럼 이것은 0.01이 몇 개란 소리죠? 35개란 소리죠. 35개. 0.01이 35개. 0.01. 여기는 1이 35개, 여기는 0.01이 35개. 이걸 통해서 여러분이 알 수 있는 게 뭔가요? 곱하는 두 수의 그 소수점 아래 자릿수를 따라서 곱의 소수점 위치는 어떻게 달라지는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 이렇게 분수로 나타내 봤는데, 곱하는 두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에 따라서 곱하는 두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 따라서 곱의 소수점 위치는 어떻게 달라지고 있습니까? 그렇죠. 곱하는 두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를 더한 값만큼. 자, 여기 아래 자릿수가 하나, 둘. 그랬더니 자, 여기도 아래 자릿수가 두 자리. 자, 이 식도 봐볼까요? 자, 하나, 한 자리, 두 자리. 더하면 세 자리죠, 세 자리. 그래서 아래 자릿수가 세 자리.
맞나요? 여기 볼까요? 두 자리, 아래 자릿수가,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두 자리, 여기도 두 자리. 그래서 네 자리죠, 총. 그래서 계산 결과를 보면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네 자리. 여러분 아주 중요한 겁니다. 곱하는 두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를 더한 값만큼 곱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를 정해진다는 거. 곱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정해진다는 사실. 여러분 이거 오늘 제일 중요한 겁니다. 오늘 공부한 것 중에. 여러분 보통 집에서 계산을 할 때 세로식으로 많이 계산하잖아요. 빠른 속도로 이렇게 계산하는데, 자, 이게 오늘 중요한 핵심인데, 여러분 예를 들어서 0.7 곱하기 0.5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잖아요. 그래서 자연수끼리 계산하면 5, 7에 35. 자, 여기서 대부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한 자리, 두 자리, 하나, 둘, 여기 이렇게 점을 찍고 0.35 이렇게 계산하는 친구들이 많죠. 왜 우리가 이렇게 하나, 둘 해서 이렇게 찍었는지 여러분이 지금 오늘 그걸 알아낸 거예요. 그냥 단순히 여러분이 답만 구하고 소수점 자릿수가 간단하지. 소수의 곱셈, 소수의 곱셈에서 곱의 소수점 자릿수는 엄청 쉬워. 위치는 아주 쉬워. 그거는. 이런 식으로 하면 돼. 근데 왜 이렇게 했는지, 왜 두 자리, 이렇게 두 자리를 찾아서 찍어줬는지, 소수점 위치를 오늘 여러분이 공부한 겁니다. 오늘 핵심이에요, 핵심. 곱하는 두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는 더한 값만큼, 곱하는 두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를 더한 값만큼 곱의 소수점 위치도 정해진다는 거. 하나, 둘, 셋. 세 자리면 곱의 소수점 위치도 아래 자릿수가 세 자리라는 거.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여러분 이거 엄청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이걸 기억하시고 나중에 뭐 이렇게 열심히 계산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배운 내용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까지 공부했던 내용들이 오늘 이 안에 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용뿐만이 아니고 소수의 곱셈 첫 단원부터 차분하게 복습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마지막으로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선생님 또 보기를 한번 줘볼게요. 보기. 이번에 친구들이 간단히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26 곱하기 36은 선생님이 암산으로 계산했더니 936이네요. 자, 936입니다. 자, 이 식이 지금 나와 있어요. 자, 계산해 보세요. 노트에 지금 2.6 곱하기 3.6은 곱의 소수점 위치가 어디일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먼저 뭐 936에서 곱의 소수점 위치는 어디일까요? 자, 지금 노트에 다 해보고 계시죠? 맞아요. 자, 중요한 거 오늘 곱하는 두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한 자리, 두 자리, 두 자리죠. 그렇다면 936에서 한 자리, 두 자리, 9.36이 된다는 거. 9.36이 된다는 거. 엄청 간단하죠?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말고 곱셈을 할 줄 알면 소수의 곱셈도 충분히 내가 할 수 있다. 그런 자신감 가지시기 바랍니다. 0.26 곱하기 3.6은? 자, 선생님 일단 936으로 한번 적어볼게요. 자, 얼른 자릿수를 봐야 되겠죠? 하나, 둘, 두 자리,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여기는 한 자리. 그러면 총 세 자리, 세 자리. 그래서 곱의 소수점 위치는 하나, 둘, 하나, 둘, 셋. 여기에 찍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0.936. 매우 간단하죠? 그래요. 0.936. 여러분 노트에 다 계산해 보셨죠? 여러분 오늘 복습이 매우 중요합니다. 곱하는 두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를 더한 값만큼 곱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도 정해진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오늘 복습 매우 중요하니까 오늘 마지막 소수의 곱셈 마지막 시간 여러분 꼭 복습해 주시길 바랍니다. 수학 익힘책도 꼭 풀어주시고요. 예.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수학은 생활이다. 안녕.